좀비 피글린이 골렘을 이기려면 몇 마리가 필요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좀비 피글린 한 마리입니다. 골렘 승. 한 대도 못 때렸네요. 한 대도 못 때렸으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두 마리입니다. 상대도 안 되네요. 골렘 승. 이제 세 마리입니다. 골렘 승. 이번에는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힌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네 마리입니다. 두 대만 맞아도 죽으니까 확실히 이기기가 어렵습니다. 골렘 승. 이제 다섯 마리입니다. 골렘 승. 이번에는 이길 줄 알았는데 아쉽습니다. 그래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여섯 마리입니다. 좀비 피글린 승. 네 마리면 끝날 줄 알았는데 골렘이 생각보다 잘 싸우네요. 떨어진 상태에서 여섯 마리입니다. 좀비 피글린 승. 떨어진 상태이든 모여있든 똑같이 좀비 피글린 여섯 마리면 골렘 한 마리를 이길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